네, 안녕하세요. 사랑이라 말해요에서 강민영 역을 맡은 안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 알아, 나 뻔뻔한 거. 근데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
민영 씨.
네, 네, 민영의 대사입니다.
민영 씨죠? 네. 어떤 친구인가요, 민영은?
하...
괜찮아요. 오늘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어, 민영이는 지난 사랑을 이제 후회하고 그리워하는 동진의 옛 연인인 인물이고요. 어, 많은 부분이 베일에 쌓여져 있어서 저도 함께 쌓아야 되지 않나. <laughs> 네, 여기서 제가 드러내면 안 될 것 같아서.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 아이 중에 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이 중에 아이다.
네, 심각한 아이다. 네.
그 아이는 지금 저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예, 엠비티아이.
네네.
네. 오, 자, 민영이 지금 굉장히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누군가를 지켜보고 있는데 희연 씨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어, 동진을 만나러 찾아갔다가 이제 못 볼 걸 보는 장면입니다.
어, 그럼 우리가 너무 궁금하잖아요. <laughs> 못 볼 걸 보면. <laughs>
네.
그렇지. 민영 씨 입장에서는 지금 입장에서는 못 볼 거를 지금.
제 입장에서는
예.
어, 제 입장에선 정말 예, 끔찍한 광경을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음, 내가 바라지 않았던.
네.
어, 그렇군요. 아, 갑자기 궁금해요. 그러면 동진은 민영에게 어떤 존재인가요? 민영이 생각할 때.
음, 날 아프게 하는 사람, 근데 그만큼 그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
동진의 입장은 저희가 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민영 입장만 들어봤고요. 자, 이제 마지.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민영이라는 캐릭터가 엄청난 좀 도전이었던 게 좀 저랑 간극이 좀 큰 캐릭터여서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도 어, 기분 좋다가 아, 오늘 민영 하면서 이제 다시 <laughs> 뭔가 그 민영의 어떤 뭔가를 찾아가야 하는 걸 반복했고, 그래서 사실 배우분들도 너무 감사한 것도 많았고 너무 좋았는데 티를 못 냈어요. 그래서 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오빠가 도망 다녀줘서 너무 고마웠고 <laughs> 저도 함께 도망 다녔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 동진의 그 등짝에서 엄청나게 그 큰 감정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근데 그런 등짝이어져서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어, 그런 등, 왜냐면 사람이 등으로도 말을 한다 그러잖아요. 등을 보면 그 사람의 상태를 알 수 있고 외로움이라든지 지금 상태를 알 수 있는데 우리 또 영광 씨의 등을 또 주목해서 보게 되겠네요. 예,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공감. 아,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민영의 사랑을 갈구하는 마음에 좀 공감을 하면서 저 자신을 좀 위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랑을 원하는 그 마음에, 네, 갈구.
네. 갈구.
알겠습니다. 갈구. 자, 이번에.